예, 이번 시간에 대손충당금, 대손금 조정명세서 어, 관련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이백구십 페이지가 되겠고요. 자, 대손충당금 설정 대상 채권 범위를 한번 살펴보면요. 상품 및 제품의 판매 가액, 미수액, 가액의 미수액, 가공료, 어, 가공료, 용역 대가의 미수액, 이건 외상매출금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정상적인 사업거래에서 발생한 채권액, 이 부분도, 이 부분도 외상매출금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소득세법에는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제가 적어놨습니다. 자, 부가가치세 매출세액의 미수금, 그 다음에 기업회계 기준에 의한 대손충당금 설정 대상 채권, 이런 부분들 전부 다 설정 대상 채권이고요. 자, 대손요건 등을 충족하지 못한 대손 부인된 채권, 작업 진행률에 의한 공사 미수금, 담보가 설정된 매출 채권, 뭐 이런 부분들이 설정 대상 채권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정할 수 없는 채권, 지급보증금, 대여금, 수익에 직접 관련 없는 선급금, 미수금, 부가가치세 신고에 따른 환급금, 미수금, 뭐 이런 부분들 적용할 수 없습니다. 자, 채무 보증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구상채권 처분 손실, 에, 필요경비 산입할 수 있느냐 하는 건데, 처분 손실에 대해서 필요경비 산입할 수 있습니다. 보험에 가입된 채권이 대손충당금 설정 가능액이냐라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보험에 가입되어 있다는 얘기는 대손 처리될 가능성이 없다라는 거죠. 대손 처리되더라도 보험금을 전부 수령할 거기 때문에 대손 처리는 안 되겠지만 어쨌든 충당금으로는 설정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충당금 관련되는 해당 채권은 장부가액 전체 금액을 기준으로 충당금은 설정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필요경비 산입은 설정 대상 채권에 대손율 적용하는 거고요. 대손충당금 세무조정은 충당금 설정액에서 세법상 한도액을 차감해서 한도 초과액은 필요경비 불산입 유보 처리합니다. 그리고 다음 연도에 바로 필요경비 산입 유보 처리를 합니다. 자, 이 부분은 뒤에서 설명하겠지만 세법상의 충당금에 대한 회계 처리는 총액법 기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총액법으로 회계 처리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한도 미달액은 그냥 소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 처리 내용을 한번 보면 기업회계는 보충법으로 처리를 합니다. 충당금 잔액이 만 원 있었고요. 어, 대손 발생하게 되면 만 원 범위 내에서 대손 충당금하고 상계하게 되고, 연말에 충당금 설정해야 되는데 팔천 원을 설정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만 원에서 오천 원 뺀 나머지 잔액이 지금 오천 원이었죠. 충당금 잔액이 오천 원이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삼천 원을 더 설정함으로 인해서 기말에 충당금 잔액이 팔천 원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당기 순손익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은 삼천 원의 비용 발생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근데 세법은 만 원이 있었는데 일월 일일 날 총액법 기준으로 전액 다 환입을 시켜버립니다. 이익을 잡아버리고 충당금 잔액 제로가 되죠. 그리고 대손 발생하면 대손상각비 오천 원 비용 처리한다라는 겁니다. 충당금하고 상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팔천 원을 대손상각비로 비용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충당금 잔액 팔천 원이 됩니다. 그러면 손익계산서에 미치는 영향은 어떻게 되죠? 자, 오천 원 비용, 팔천 원 비용, 그리고 어, 만 원에 대해서 이익이 잡혔죠. 그래서 삼천 원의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결과론적으로는 동일하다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세법은 세무회계 기, 기준은 총액법이고요. 기업회계는 보충법인데 이 두 개의 차이는 어떻게 볼 거냐 하는 건데, 두 개의 차이는 그냥 단순하게 생략한 걸로 봅니다. 환입에 대한 부분을 생략한 걸로 보기 때문에 별도의 세무조정은 없습니다. 별도의 세무조정은 없지만 실무적으로 우리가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어, 대손충당금 한도 관련되는 부분을 어, 확인하실 때에는 어, 당기말 충당금 잔액 이 금액을 기준으로 세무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어, 당해연도 말에 상각비로, 대손상각비로 팔천 원을 비용 처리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충당금 잔액을 기준으로 어, 세무조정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한도 초과가 나오는 경우에 자, 만 원에 대해서 한도 초과가 삼천 원이 있었다라고 하면 이 유보 잔액이 있겠죠. 이 유보 잔액이 있는데 관련되는 충당금이 바로 제로가 되면서 유보도 바로 추인돼야 되는 일월 일일 날 총액 기준으로 추인되기 때문에 대손 충당금과 관련되는 부분은 어, 그러니까 손금불산입 필요, 어, 필요경비 불산입 유보 처분이 되면 바로 다음 연도에 필요경비 산입 유보로 바로 세무조정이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기억하시고요. 자, 설정 대상 어, 충당금에 대한 우리 서식이 있습니다. 서식을 보시는데 필요경비 산입 조정은 뭐 크게 어려운 게 없고요. 어, 총수익금액 환입 조정에 있어서 어, 동그라미 구 번에 충당금 기초잔액이라고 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요거는 세법상 기초잔액을 의미합니다. 대부분은 기초잔액이다라고 하면 기업회계상 어, 충당금 기초잔액을 끌고 오는데 소득세법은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세법상 기초잔액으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환입해야 될 금액은 재무상태표상 충당금 기초잔액을 의미합니다. 환입한 금액은 어, 재무상태표상 충당금 잔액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세법상 잔액하고 재무상태표상 잔액, 요 차액 부분이 과소환입에 대한 세무조정으로 연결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 개념을 어, 법인세법에서 우리 작성하는 거하고는 조금 다르다라는 겁니다. 다르기 때문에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대손 사유에 대한 부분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는 이백구십이 페이지부터 있습니다. 자, 대손 사유에 대해서 결산조정과 신고조정이 모두 가능한 경우가 있는데요. 자, 소멸시효 완성과 관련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해당 사유가 발생한 날이 속하는 사업연도에 필요경비에 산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소멸시효 완성된 시점에서 처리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화의 인가결정 또는 법원의 면책 결정에 따른 회수불능 확정 채권에 대해서 어, 뭡니까? 신고조정으로 가능합니다. 신용회복 지원 협약에 따라 면책으로 확정된 채권 대손으로 해서 처리 가능하고요. 채무자의 재산에 대한 경매가 취소된 채권, 이런 부분들도 신고조정이나 결산조정으로 대손 처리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소멸시효에 대한 부분을 조금 정리를 해보면 채권의 일부를 변제받는 경우에는 승인에 해당이 됩니다. 승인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소멸시효가 중단된다라는 겁니다. 자, 소멸시효 완성이라고 하는 부분은 단순하게 기간이 지나간다라고 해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소멸시효 관련되는 부분은 중간에 중단되는 사유가 발생하기 때문에 중단된 사유가 발생되면 그때부터 다시 소멸시효가 진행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중단 사유를 보면 청구가 있습니다. 청구라고 하는 부분은 소의 제기입니다. 즉 재판을 시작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압류 또는 가압류, 가처분 이런 경우에도 소멸시효가 중단이 됩니다. 그 다음에 승인, 채무를 인정하는 채무자의 행위, 일부 변제, 지불각서 수령 뭐 이런 부분들이고요. 그 다음에 채무자의 회생, 파산에 관한 법률에 따라 파산 절차에 참여하게 되면 소멸시효가 중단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멸시효는 단순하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상사채권 삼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단순하게 지난다라고 해서 소멸시효가 완성되지 않습니다. 자, 중간에 이런 청구나 압류, 어, 뭡니까? 그 승인이라든가 이런 절차가 나오게 되면 다시 시작하기 때문에 소멸시효 완성을 입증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일정 기간이 지나서 소멸시효 완성됐다라고 하면 관할 세무서에서는 반드시 소멸시효 완성을 보기 이전에 이미 포기로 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소멸시효 완성과 관련해서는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결산조정만 가능한 경우라고 해서 파산, 강제집행, 사업의 폐지 등으로 회수할 수 없는 채권입니다. 파산 사유나 강제집행이나 사업장을 폐업했다 이런 사유가 있을 때는 상대방이 재산이 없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경우에 대, 어, 결산조정으로 대손 처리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부도 발생일로부터 육 개월 이상 경과한 수표 엄상의 채권, 외상매출금도 대손 처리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중소기업의 외상매출금 미수금으로서 회수기일이 이 년 이상 지난 외상매출금, 회수기일이 이 년 이상 지난 외상매출금에 대해서 결산조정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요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언제까지 가능하냐?
회수기일이 이 년 지났고 대손 처리할 수 있는 시점이 언제냐, 요 부분인데, 요 부분은 소멸시효 완성 때까지, 소멸시효 완성 전까지 가능합니다. 소멸시효 완성 전까지 가능합니다. 소멸시효가 완성됐다라고 하면 요 사유는 적용할 수 없습니다. 자, 소멸시효 완성되기 전까지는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제 소멸시효가 삼 년이죠. 삼 년인데 자, 이 년 이상 지난다라고 하면 결과적으로는 일 년밖에 혜택이 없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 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소멸시효 아까 중단 사유 때문에 굉장히 길어지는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법원에 어, 소송을 걸게 되면 확정 판결을 받게 되면 소멸시효 완성이 십 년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자, 그러한 부분. 그 다음에 소멸시효 완성 시점, 아까도 말씀드렸죠. 단순하게 시간이 지나가서 소멸시효 완성이라고 주장하기 어렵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소멸시효 완성이라고 하는 부분은 불확정, 불확실한 개념이다 보니까 실무적으로는 좀 불확실한 성격이 좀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 년 이상 지나기만 하면 무조건 대손, 어, 처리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어, 제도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는 주의하실 거는 중소기업에 대해서만 가능합니다. 중소기업의 외상매출금 및 미수금에 대한 부분만. 만약에 어음과 관련되는 부분은 위에 있는 부도어음 쪽으로 가야 됩니다. 어, 부도어음 쪽으로 가셔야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회수기일 육 개월 이상 지난 채권 중에 채권가액이 삼십만 원 이하인 채권, 이런 부분들이 결산조정 항목으로 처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파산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보시면 우리가 실무를 하시다 보면 파산 선고 받은 경우에 에, 결정문 받아와서 어, 대손 처리해달라고 요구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 개념을 한번 보실 필요가 있는데, 파산은 법원이 파산 폐지 결정하거나 파산 종결 결정에서 공고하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대부분 저희들이 받아보는 건 뭐냐면 파산 선고 결정문입니다. 파산 선고는 뭐냐면 일반인들이 생각하실 때 파산 선고는 아, 이 사람 파산이 끝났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파산 선고는 법원이 파산 개시를 명하는 절차입니다. 명하는 결정입니다. 즉 뭐냐면 파산 절차를 시작하겠다라는 겁니다. 시작하겠다. 종결이 아니라는 겁니다. 파산을 시작한다라는 것만 알리는 겁니다. 그래서 파산 종결이 아니기 때문에 대손 사유가 아니다라는 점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소멸시효 중단 사유에는 해당이 됩니다. 소멸시효는 더 이상 진행이 되지는 않습니다. 자, 대손 시점은 언제냐? 파산과 관련해서 대손 시점은 파산 폐지 결정 또는 파산 종결 결정입니다. 근데 파산 폐지 결정이나 종결 결정은 이게 기간이 무한정으로 길어질 수 있습니다. 예, 짧은 기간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파산과 관련해서는 파산 사유로 대손 처리하기에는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자, 중소기업의 외상매출금 대손 처리 시기가 되겠습니다. 자, 회수기일이 이 년이 지나면 처리 가능하다라고 했죠. 근데 그 규정이 언제 도입됐냐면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일 날 도입이 됐습니다. 그러면 그 이전에 이미 회수기일이 이 년 도, 이 년이 경과된 채권에 대해서도 어, 법인세법이나 소득세법에서 대손 처리 가능하냐라는 건데 대손 처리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회수기일 이 년을 경과하였다 하더라도 이십 년 일월 일일 이후에 비용 처리했다면, 필요경비 산입했다면 인정해 주겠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회수기일이 이 년 이상 지난 중소기업의 외상매출금 등에 대한 대손 요건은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파산이나 뭐 이런 부분이 있을 때 상대방의 재산이 없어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근데 회수기일 이 년 경과와 관련되는 부분에 있어서 상대방의 무재산 여부를 입증해야 되느냐 하는 건데 없어도 된다라는 겁니다. 채무자의 무재산 등 회수불능 사실에 대한 입증이 없어도 됩니다. 다만 회수기일이 이 년만 지나기만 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수기일이 변경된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 변경일 기준으로 이 년을 따지시면 됩니다. 변경이, 회수기일이 변경된 경우에는 변경된 회수기일을 말하는데 그날로부터 이 년 내에 비용 처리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년 후에 비용 처리하시면 됩니다. 자, 회수기일 이 년 경과한 외상매출금 등에 대한 대손세액 공제 여부가 되겠습니다. 자, 대손세액 공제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건데 법인세법, 소득세법에 따라서 한번 보시면 되는데, 자, 부가가치세하고 비교를 해보시면요. 이십일 년, 이십 년 일월 일일 이전에 발생된 채권이고 이십 년 일월 일일 이전에 회수기일이 이미 이 년이 경과됐다라는 겁니다. 경과된 채권은 법인세나 소득세 쪽에서 결산조정으로 신고, 어, 대손 처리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대손 처리할 수 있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부가가치세법에서는 대손세액 공제가 불가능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규가 이십일 년도에 나왔습니다. 이 부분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고, 자, 그 다음에 이십 년 일월 일일 이전에 발생이 됐는데 이후에 회수기일이 이 년 경과됐다라고 하면 대손 처리 가능하고요. 결산조정으로 부가가치세법상의 대손세액 공제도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후에 발생된 거는 당연히 둘 다 가능하겠죠. 둘 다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부가가치세법상 대손세액 공제 관련해서는 이 부분이 좀 핵심인 것 같습니다. 부가가치세법상의 대손세액과 아, 법인세나 소득세법의 대손에 대한 사유는 동일하지만 적용 방식에 있어서는 약간 다른 맥락이 다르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 좀 주의해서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백구십육 페이지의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 그 맨 위에 예규가 있습니다. 어, 매출채권의 소멸시효가 완성된 경우에 송금시기 어떻게 되느냐는 건데 회수기일 이 년 경과로 해서 처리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표로도 제가 만들어 놨지만 회수기일 이 년 지나고 소멸시효 완성 시점까지만 회수기일 이 년 경과 채권에 대해서 대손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멸시효가 완성이 되면 소멸시효 완성된 날 기준으로 어, 필요경비 산입해야 됩니다. 그 이후에는 대손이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부분 주의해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업종을 변경한 경우에 변경 전 사업에서 발생한 대손금을 필요경비에 산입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입니다. 거주자가 제조업에서 부동산 임대업으로 업종을 변경을 했습니다. 변경한 후에 제조업에서 발생한 외상매출금을 자산으로 계상하여 오던 중에 외상매출금의 일부가 대손에 해당되는 경우에 그 대손금은 부동산 임대소득금액 계산 시 필요경비에 산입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필요경비에 산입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어, 뭡니까? 필요경비에 산입할 수 없다라고 하니까 필요경비가 안 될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에, 조금 문제가 있다라는 생각은 좀 들긴 합니다. 제조업에서 부동산 임대업으로 바뀌었지만 제조업과 관련되는 내용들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대손 처리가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이 부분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조금 의아, 의아하긴 한데 어쨌든 업종 변경으로 생긴 부분에 있어서는 안 되는 걸로 보여지긴 합니다. 자, 예규, 최근 예규로 나와 있기 때문에 좀 주의해서 보시고요. 자, 폐업일 이후에 회수불능 채권에 해당하는 대손금, 어, 대손금에 대해서 필요경비 산입 가능하냐라는 부분인데요. 수표 엄상의 채권 등이 폐업일이 속하는 과세 기간 내에 소득세법에 따라서 회수불능 채권에 해당되게 되면 대손금으로 필요경비 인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부분들이죠. 자, 예를 들어서 유월 삼십일 날에 폐업을 했습니다. 폐업했고요. 자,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원래는 이, 요 사이가 사업자였기 때문에 이때 대손이 발생이 돼야 되겠죠. 그죠? 대손이 발생이 돼야 되는데 당연히 이 이후에 대손이 확정이 되면 요때 대손이 확정이 된 것도 어, 필요경비로 인정해 주겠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폐업일 이후에 속하는 과세기간 내에 같은 과세기간. 그런데 지나서 폐업하고 난 이후에 지나서 이때 다른 과세기간에서 대손이 발생하게 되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 안 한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일한 과세기간 내에 에, 뭡니까? 회수 불능 채권에 해당하게 되면 대손금으로서 필요경비에 산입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약정에 의한 채권 포기액에 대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약정에 의한 채권 포기 금액은 접대비로 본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접대비로 보고 처리하시면 됩니다. 일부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는 경우에는 그냥 접대비로 어, 처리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우리 세무사랑 프로에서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자, 교재 삼백이 페이지에 세무사랑Pro 운용 방법이라고 해서 대손금, 대손충당금 조정명세서 작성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우리 회계관리 쪽에서 어, 합계잔액 시산표를 통해서 대손충당금과 관련되는 내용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외상매출금에 대한 대손충당금, 받을어음에 대한 대손충당금, 그 다음에 선급금에 대한 대손충당금 어, 설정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총 천삼백만 원 어, 설정이 되어 있고요. 자, 하단 부분에 부도어음과 수표 관련되는 부분이 있는데 관련되는 부분 내용 확인해 보면, 자, 받을어음에 대한 대손 처리가 됐습니다. 그죠? 백오십만 원 대손 처리된 거, 대손 상각비로 처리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요런 기본적인 내용 확인하신 다음에 에, 개인 조정에서 우리 대손충당금, 대손금 조정 명세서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첫 번째 대손금 조정과 관련되는 내용 정리합니다. 자, 대손 처리한 날짜가 십이월 삼십일일이죠. 계정 과목이 부도어음과 수표고요. 매출채권입니다. 그리고 대손 사유는 부도 후 육 개월입니다. 그죠? 부도 발생일로부터 육 개월 경과됐다라고 해서 삼 번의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대손 사유 확인했고요. 그래서 백오십만 원 처리했습니다. 필요경비에, 필요경비로 산입했습니다. 충당금하고 상계가 안 돼 있고 필요경비에 산입했기 때문에 필요경비에 금액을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십칠 번에 필요경비 불산입 금액. 원래 이제 부도어음과 관련되는 부분은 어, 매수당 천 원을 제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비망 기록이라고 해서 가액이라고 해서 천 원을 제외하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천 원을 필요경비 불산입 금액으로 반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번 분홍색 네모 이 번에 매출채권 등 총액 잔액에서 대손 충당금 설정 채권으로 갑니다. 자, 에프 십이 불러오기를 통해서 반영을 합니다. 자, 불러오기를 통해서 반영을 하게 되면 관련되는 정보가 아, 뭡니까? 장부상에 있는 채권 잔액 반영이 됩니다. 이때 채권 잔액 중에 설정 대상 채권이 아닌 부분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직접 삭제를 하셔야 됩니다. 이 미수금 같은 경우에 잔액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내용이 나오죠. 이런 부분들은 라인 삭제를 하시면 되겠고, 자, 부도어음과 관련되는 부분은 어, 내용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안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순서에 따라서 어, 나타날 수도 있고 안 나타날 수도 있는데요. 이 부분은 안 나타나게 되면 어, 부도어음과 관련되는 부분이 있죠. 우리가 필요경비 불산입한 천 원이 있습니다. 요 기말 현재 대손 부인 채권은 어, 대손충당금 설정 대상이기 때문에 천 원을 포함시켜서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매출 채권 등에 대한 총, 어, 잔액에 대해서 확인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손충당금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설정 대상 채권을 기준으로 해서 설정률, 우리는 기본적으로 일 퍼센트 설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칠 번에 필요경비 계상액은 얼마를 하시면 되냐면 기말 대손충당금 잔액으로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기말 대손충당금 잔액이 천삼백만 원이었죠. 그래서 천삼백만 원, 어, 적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칠 번 필요경비 산입액은 천삼백만 원 적용을 했습니다. 자, 구 번에 충당금 기초잔액. 충당금 기초잔액은 세법상 충당금 기초잔액을 말합니다. 자, 충당금 기초잔액이 원래 삼백만 원이었습니다. 삼백만 원이었는데 사 번 자료에 보시면 전기 대손 충당금 한도 초과액 오백만, 어, 오십만 원이 있다라고 돼 있죠. 그러면 세법상 충당금 기초잔액은 결과적으로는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그죠? 이백오십만 원 기록하시면 되겠고요. 그죠? 이백오십만 원 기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십이 번에 환입 금액은 얼마냐? 환입 금액은, 어, 뭡니까? 기초잔액을 의미합니다. 재무상태표상에 있는 기초잔액을 기-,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백만 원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십삼 번에 과소환입금액 오십만 원 나오죠. 오십만 원은, 어, 우리 교재 사 번 자료에 있는 정기대손충당금 한도 초과액과 동일한 금액이 나옵니다. 물론 이제, 에, 마이너스 그, 어, 부호가 붙어 있는데, 에, 그걸 절대값으로 따지면 동일한 금액으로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세무조정이 완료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관련되는 내용을 우리 조정 등록을 통해 갖고 세무조정 처리하시면 됩니다. 필요경비 불산입 관련해서 부도음과 관련되는 부분, 한도 초과와 관련되는 세무조정, 그 다음에 대손충당금 과다 환입과 관련되는 세무조정 있습니다. 오십만 원 세무조정 정리했습니다. 자, 우리, 어, 대손충당금과 관련해서는 대손금 조정과 관련되는 부분 좀 신경을 써보시고, 이 대손금 처리하실 때에는 대손세액 공제와 관련되는 부분도, 어, 연계될 수 있기 때문에 같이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